산업용 중량물 운반 용도로 사용되는 무한궤도 플랫폼에 대한 실제 하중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실제로 철강 소재 2톤을 적재하고 주행이 가능한지를 알아보는 시험이었는데요. 2회에 걸쳐 진행을 하였습니다. 1회 시험에서는 조향에 부하가 걸리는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관련 부품을 교체하고 진행한 2회 시험에서는 원활한 주행이 가능하였습니다. 면밀한 검토를 거쳐 설계를 하더라도 설계가 실제 환경에서도 유효한지를 검증해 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에이엠텍의 무한궤도 플랫폼 제품은 앞으로도 많은 개선을 통해 보다 완벽한 제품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